찰카.
저 이런 거 진짜 못해요.
안녕하세요. 스키어 릴리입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와츠스키복을 구경하러 왔어요. 와츠스키복이 이쁘다고들 해서 제가 한번 직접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. 진짜 다양한 색깔들의 옷이 너무 많았어요. 이 색깔도 지금 핑크색이랑 민트색 이런 색깔을 본 적이 없어요. 와츠스키복은 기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일 텐데요. 실제로 프랑스 브랜드로서 기존에는 이제 서양 사람들 핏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팔다리가 긴 사람들만 잘 어울리는 스키복이었는데 여기 와츠 사장님께서 한국인 체형에 맞게끔 핏을 조금 줄여서 우리나라 체형에 잘 맞게 스키복을 다시 제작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맞는 스키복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더 재밌게 스키복을 구경하기 위해서 친구와 함께 스키복을 구경 왔어요. 스키도 친구랑 스키를 타러 가시나요? 스키복도 친구랑 구경하시면 즐겁답니다. <laughs> 한번 구경해보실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. 민트!
이 스키복은 민트와 핑크가 약간 되게 잘 배색된 그런 스키복인 것 같아요. 뭔가 되게 이쁘고 그리고 형광 분홍색이 되게 스키 탈 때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이것도 민트색을 가지고 있는 스키복인데 민트색이랑 진한 회색과 검정색 정도의 색이 배색된 스키복이에요. 그래서 진짜 요거 일상생활에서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진짜 일상생활에서 입고 다니고 싶음. 이쁜 척.
나 이쁜 척하라고?
이쁜 척. <laughs>
이쁜 척 못하겠어.
이쁜 척 하는 거야. 이쁜 척 하는 거야, 이렇게.
예쁘다.
짠!
짜잔. 이쁘다. 이거 색깔이 너무 잘 나오는데?
그라데이션 진짜 이쁘다.
근데 이거 진짜 두툼해가지고 절대 안 추울 것 같아. <laughs> 시베리아 가도 될 것 같아. 영상이 처음이라.
이쁜가요?
형광! 형광! 와! 와츠 스키복은 한국인의 취향에 딱 맞게 이렇게 다시 제작을 했다고 해요.
근데 색깔 이거 진짜 쨍하고 이쁜데? 와. 형광, 형광. 형광펜, 형광펜. <laughs> 뭔가 스키 탈 때 눈이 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방수 그리고 이렇게 딱 끼울 수 있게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. 아이고.
진짜 이쁘다. <laughs> 진짜 이쁘다. 와, 왜 이렇게 이쁜
이거는 뭐야? 이게 보드복이야? 이게 보드복인 거야?
몰라.
이건 되게 약간 포인트? 이 핑크핑크 포인트라 가지고 되게 이쁜 그런 보드복인가 이게? 보드복입니다. 짜잔. 짜잔.
아, 맞다. 이거 묶어야 돼. 묶어야 돼.
묶어야 되는 거야 이거?
묶어. 영상이었어요.
아, 그래요? 싫어요.
이쁜가요?